이비에스에서 만나요.
유치원에서 짝지어 달리기 경주가 열린대요.
하는 인삼각 경기! 꽁지는 맨날 꼴등이래요.
아니야, 나도 일 등 할 수 있어.
서로서로 짝을 짓는 친구들. 그런데 꽁지는 느림보 꼬북이랑 짝이 됐어요.
우리 둘이 짝이야. 음, 음.
준비!
드디어 시작된 경주.
둘, 하나, 둘.
<laughs> 역시 우리가 일 등이야.
셋째 형이랑 다람쥐는 벌써 통과해 가잖아.
꽁지와 꼬북이가 열심히 쫓아가 보지만 다른 친구들은 쌩 멀어지네요.
다들 너무 잘하잖아. 꼬북아, 빨리 가자. 저, 잠깐.
맘 급한 꽁지, 무리를 하다 그만 꽈당 넘어지고 말았어요.
빨리 가야 해. 어, 그, 어, 어.
친구들은 이미 저 많지 멀어져 가네요.
우리도 올라가 보자.
과연 꽁지와 꼬북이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달려서 경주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?
이비에스에서 만나요.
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